파3 12번 홀이고요.
파3 홀의 위치가 오른쪽 앞쪽 가장 쉬운 곳에 홀이 놓여 있습니다.
네.
응. 자,
오, 네.
이 홀도 뒤쪽으로 넘어오면 내리막이에요.
성공하면 공동 2위. 버디 들어갑니다.
오, 나이스 파.
네. 김수지 선수가 선두와 4타차 공동 2위가 됩니다.
어, 그냥 바로 보면 될 것 같아.
김지영. 네.
오케이.
오늘 임희정 선수의 경기를 보니까 이 대회 지금 우승하려면 선수들 정말 몰아쳐야만 하겠습니다.
<laughs> 그렇죠.